태풍 솔릭이 지나면서 낮 기온이 삼십삼 도를 웃도는 폭염은 한풀 꺾였습니다. 그래도 낮 기온이 삼십 도 가까이 오르면서 한낮에는 더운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한편 내일부터 모레 사이에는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광주와 전남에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비 예보가 나와 있는데요. 내일 새벽 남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시작돼 오전 중에는 전 지역으로 점차 확대되겠습니다. 현재 광주와 전남 대부분 지역에는 구름이 많이 끼어 있는 모습인데요. 현재 기온 광주가 이십삼 도 보이고 있고요. 낮 기온은 삼십 도를 보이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도 삼십 도 안팎의 낮 기온을 보이면서 평년보다 살짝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목포가 이십구 도, 영암은 삼십 도를 보이겠고요. 곡성과 구례는 이십구 도, 여수는 이십팔 도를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이 미터로 조금 높게 일겠고요. 비가 내리는 내일과 모레는 서해안을 중심으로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비가 지나지만 광주의 한낮 기온은 당분간 삼십 도를 웃돌면서 더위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